에도 막부의 성립. 히데요시의 죽음과 이에야스의 등극. 전쟁이 끝나갈 무렵 히데요시의 건강이 크게 악화되었다. 죽음을 앞둔 그에게 가장 큰 고민은 56세의 늦은 나이에 얻은 아들 히데유리의 장래였다. 내가 죽으면 히데유리는 어떻게 될꼬? 히데요시는 아들이 태어나자 자신의 자리를 물려주려고 양자로 삼았던 조카를 할복시키고 그의 가족까지 몰살했었던 인물이다. 그런 그가 1598년의 여름 5명의 다이로를 불러 울면서 부탁했다. 자네들이 어린 히데유리를 지켜주게. 그리고 나서 히데요시는 눈을 감았고, 히데요시가 죽자 조선에 있던 왜군에게는 철수 명령이 떨어졌다. 그리하여 7년간을 끌어오던 전쟁이 막을 내린 것이다. 하지만 임진왜란에 참여했던 무사들과 다이묘들에게 나눠줄 전리품이 거의 없는 상태로 전쟁이 끝나자 무사들의 불만이 커지고 도요토미 가문에 대한 충성심도 약해졌다. 아놔, 괜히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이런 상황을 틈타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권력의 핵심으로 떠오른다. 당시 이에야스는 간토 지역의 영역을 크게 확장해서 250만 석을 소유하고 있을 정도로 실력을 과시하고 있었는데, 당시 내로라 하는 다이묘들도 보통 30만 석 정도였다. 당초 히데요시는 이에야스를 변방에 내쫓기 위해서 갈대로 가득 찬 에도 평원의 갯벌을 내줬지만, 이에야스는 야심을 품고 에도 평원을 옥토를 일구고 에도만 어귀 얕은 바다를 메우고 강의 흐름을 바꿔 에도의 상수도를 만들고 직선 도로의 계획도시를 만들어 백성들을 하나둘 모여들게 만들며 묵묵히 자신의 세력을 키워나갔던 것이다. 이에야스, 알고 보니까 에도 평원이 엄청 넓어. 이런 옥토가 없다는. 게다가 그는 조선 침략에도 가담하지 않아 자신의 세력을 고스란히 유지할 수 있었다. 그러니 히데요시의 죽음은 이에야스에게는 대권을 움켜쥘 절호의 찬스였다. 에도 막부의 성립. 히데요시가 죽자 무사들은 임진왜란에 참여했던 무신파와 일본에 남아 전쟁 물자 보급 등을 담당했던 문신파로 나뉘어 대립했다. 무신파는 히데요시에 대한 불만이 컸고 무력으로 나라를 통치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인 반면, 이제 히데요시의 시대는 갔어.
문신파는 히데요시 체제가 유지되길 바라며 학문과 법령으로 나라를 다스려야 한다고 했다. 우리나라도 이젠 문치주의랄 때야. 이때 이에야스는 어느 편도 들지 않으면서 상황을 지켜보았다. 그러면서도 자신의 손녀딸을 히데요리에게 시집보내 도요토미 가문과 친분을 쌓아가는 척을 했다. 그리고 얼마 후 무신파가 무력으로 문신파를 몰아내려 하자 다급해진 문신파는 이에야스에게 도움을 청했다. 도쿠가와님은 도요토미 가문과 사돈이시고 히데요리님이 보호자가 아니십니까? 그렇지. 그렇다면 불순한 무리들을 응징해 주십시오. 하지만 이때 이에야스는 검은 본색을 드러낸다. 불순한 자는 바로 자네 아닌가? 어린 히데요리를 등에 업고 권력을 탐하려 하다니. 응? 제가요? 언제요? 문신파는 도움을 청했다가 오히려 쫓겨나다시피 한다. 이에야스 이놈, 드디어 본색을 드러냈어. 이왕 이렇게 된 거 전쟁밖에는 다른 수가 없겠어. 그렇게 해서 전쟁이 시작되었고 이때 이에야스는 기다렸다는 듯이 무신파의 선두로 나서 전쟁을 직접 진두지휘하게 된다. 나 지금 히데요시한테 배신하는 거 아님? 나라를 가르고 혼란에 빠뜨린 역적들을 토벌하려는 것이지. 그리하여 1600년 세키가하라 평원에서 운명의 전투가 벌어지는데 이에야스가 이끄는 9만의 군대는 동쪽에 있었으므로 동군, 12만 문신파의 군대는 서쪽에 있었으므로 서군이었다. 그리고 전투는 이에야스가 이끄는 동군의 승리로 끝났으니 이 승리로 일본 천하는 이에야스의 차지가 되었고 히데요시 세력을 쓸어낸 전쟁이었으나 이에야스는 어린 히데요리의 보호자로 남아 명문도 얻고 실리도 얻게 된다. 이에야스, 하하하. 그리고 1603년 이에야스는 에도의 막부를 세우고 쇼군의 자리에 앉는다. 이로써 일본 역사상 세 번째 막부가 출범하게 된다. 에도는 이후로 실질적인 일본의 수도가 되어 오늘에 이르게 되지. 에도가 바로 도쿄임. 막부의 권력 강화. 쇼군이 된 이에야스는 무엇보다 강력한 막부를 세우기로 결심한다. 이전의 막부들이 실패했던 이유는 지방 세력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해서야. 때문에 이에야스는 전국의 다이묘들을 3개 등급으로 나누어 1등급은 나의 친족들, 2등급은 세키가하라 전투 이전부터 나를 따르던 무리들, 3등급은 세키가하라 전투 후에 나를 따른 무리들, 1등급 신반 다이묘에게는 에도 인근의 노른자위 지역을, 2등급 후다이 다이묘에게는 그보다 외곽의 지역을, 3등급 도자마 다이묘는 가장 멀리 떨어진 변방의 벽지를 나누어줌으로써 에도를 보호하는 한편 위험 요소를 제거하고자 했다. 충성도에 따라 적절히 차별 대우를 하는 거야. 또 전국의 행정단위를 종래의 국에서 번으로 바꿔 다이묘를 번주라 했다. 한편 끝까지 자신을 따르지 않는 다이묘에게는 자결을 명령했는데, 할복하라. 할복한 다이묘 휘하의 무사들은 직장을 잃는다. 그리하여 섬기던 주군을 잃고 전국을 떠돌아다니는 실직 무사가 발생했으니 이들을 낭인이라고 했다. 하지만 그러고도 안심이 되지 않았던 이에야스였다. 무엇보다 히데요시의 아들인 히데유리가 항상 마음이 걸림돌이었으니, 당시 히데유리는 히데요시의 후계자를 유지하면서 오사카성에 거주하고 있었다. 히데유리가 벌써 성인이 되었어. 여전히 도요토미 가문을 마음속에 품은 세력들도 만만치 않고 때문에 이에야스는 히데유리를 제거하고자 적당한 구실을 만들어 거병을 하게 되는데, 히데요리가 반란을 꾀하고 있다. 이때 이중으로 해자가 되어 있는 오사카성을 함락하기란 쉽지 않았기 때문에 이에야스는 머리를 써서 군을 물리는 조건으로 해자나 외벽을 없애게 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이에야스는 다시 다른 핑계를 들어 공격을 감행했고, 히데요리는 할복하고 오사카성은 불타게 됐다. 당시 유럽 상인의 증언에 따르면 오사카성에 있던 10만이 넘는 주민이 죄다 목이 베어졌다고 한다. 드디어 작은 불씨까지 모두 다 꺼뜨렸다. 그렇게 전투가 끝나자 이에야스는 명령을 내렸다. 이제부터 번마다 다이묘가 거주하는 본성을 제외한 지성은 모두 없애버려라. 일국 일성령이다. 이런 명령은 막부에 대항할 수 있는 다이묘들의 군사적 거점을 제거하기 위한 것이었다. 하지만 이게 웬일인가? 오히려 성이 하나만 존재하게 되자 다이묘에게 저항하는 다른 무사 세력이 약화되어 다이묘의 권력 강화에만 큰 도움을 준 것이 아닌가. 응? 어쨌거나 막부의 권력을 강화하기 위해 이에야스는 다방면으로 노력을 했으니 곧 이런 명령들을 내려 다이묘들을 통제했다. 앞으로 성곽을 수리하려면 먼저 막부에 알려서 허락을 받아야 함. 또 다이묘들끼리 정략 결혼을 하는 것 금지. 조직을 결성하는 것도 막부의 허락 없이는 안 됨.
이러한 막부의 권력 강화책은 이에야스 이후에도 계속되는데, 특히 다이묘의 처자식들을 에도에 거주시켜 인질로 삼고 다이묘에게는 에도와 영지를 1년마다 왕복하게 하는 참근교대제가 제도화된다. 참근교대 행렬의 모습이다. 이에미스 3대 쇼군. 앞으로 다이묘들은 1년마다 현지와 에도를 왔다 갔다 하라는. 이때 참근교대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조선통신사의 행렬과 비슷했는데, 행렬은 다이묘의 체면과도 연관되어 대단히 화려하고 격식 있게 치러졌기 때문에 그만큼 다이묘들에게는 막대한 돈이 소모되어 어떤 다이묘들은 참근교대제로만 수입의 4분의 3 이상을 쏟아부어야만 했으니 이는 다이묘의 힘을 약화시키고 쇼군의 힘을 강화시키는 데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다. 다만 참근교대제 덕분에 행렬이 지나가는 길에 상권이 번영하게 되고 도로의 발전을 가져오게 했는가 하면 에도의 규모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효과가 발생했다. 17세기 이후 에도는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 중 하나로 성장하게 된다는.